자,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종이를 접어서 올렸다라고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종이를 접어서 올리게 되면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, 여기 디피큐랑 옆에 있는 어, 두 개의 삼각형이 서로 뭐냐? 합동이 돼요. 접어서 올렸으니까 너무 당연한 얘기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종, 이렇게 합동이라는 걸 알았었을 때 조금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종이를 접어서 올렸으니까 결국에 여기각이랑 여기각이 서로 같을 텐데, 자, 그냥 뭐 편하신 대로 구해 주셔도 돼요. 얘가 직각, 이 직각 삼각형일 테니까 아래가 구십, 아래가 구십 도, 여기가 삼십팔 도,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이 결국에 구십 더하기, 아, 죄송합니다. 구십에서 삼십팔을 빼면 결국에 나오는 결과 오십이 도가 될 거고요. 결국에 두 개를 나눠서 먹은 거잖아요. 그러면 결국에 한쪽의 크기가 이십육 도씨 어, 차지하게 돼요. 어, 여러 가지 해도 돼요. 뭐 억각으로 해서 이게 삼십팔 도니까 구십에서 삼십팔 빼고 나누기 이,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이 여기가 지금 구십 도로 이루어져 있죠. 그러면 지금 노란색 삼각형만 보시면 여기 위에가 이십육 도, 아래가 구십 도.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의 크기는 결국에 구십에서 이십육을 뺀 해서 육십사 도가 나오게 돼요. 육십사 도라는 게 나왔으니까 접어서 올렸다면서요. 그러면 접은 각도 똑같은 크기로 육십사 도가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연이 있는 이렇게 그었었을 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잖아요. 그 원리로 여기 안쪽이 몇 도예요? 지금 육십사가 두 개가 있으니까 백이십팔이겠죠? 그러면 나머지 두 각을 나누어 먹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백팔십 빼기 백이십팔을 하고 나누기 이를 해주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. 답은 오십이 도 이분의 일에 되겠네요. 그러면 답은 몇이다? 이십육 도가 될 겁니다.